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 단원 마지막 문제풀이가 되겠습니다. 수능 대비 문제입니다. 일 번 우주를 구성하는 주요 원소이다. 옳은 것은? 이라고 묻고 있네요. 기역 A는 별의 내부에서 핵융합 반응으로 생성되었다. 자, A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니까 수소가 되겠고요. B는 헬륨이 되겠습니다. C는 그 밖의 원소들이 되겠죠. 자, 수소는 핵융합 반응이 아니라 양성자와 전자가 결합해서 만들어졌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 번, 오 번이 제외가 되겠네요. 니은, B는 헬륨은 대부분 별이 태어나기 이전에 생성되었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헬륨은 수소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도 만들어졌지만 별이 탄생했을 때 만들어졌다라는 이야기죠. 니은이 맞았으니 일 번, 사 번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디귿, C는 A보다 무거운 원소이다. 자, C라고 하는 건 수소, 헬륨을 제외한 나머지 탄소라든지 질소라든지 이런 원소들이 되는데요. A보다 무거운 원소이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지구와 지각을 이루는 주요 원소를 나타낸 것이다. 위쪽에 있는 건 지구를 이루는 성분이 되겠고요. 아래쪽에는 지각을 이루는 성분이 되겠습니다. 옳은 것은 A는 알루미늄입니다. A는 지구에서 가장 많은 원소이죠. 철이 되겠습니다. 틀린 설명이 되겠네요. 기역이 틀렸으니 일, 삼, 오가 제외가 되겠습니다. 디귿이 공통으로 들어가 있으니 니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니은 지각에서 B는, B는 뭐죠? 산소가 되겠죠? 김씨, 이씨, 오씨. 광합성에 의해 생성되었다. 아니죠? 별의 내부에서 핵융합 반응을 통해 생성이 되었죠. 니은이 틀렸으니 정답은 이 번 디귿이 되겠습니다. 디귿도 마저 보신다면 지각에서 B는 화학결합을 통해 화합물로 존재한다. 산소와 규소가 결합해서 규산, 규산염 광물로 존재한다 라는 이야기죠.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삼 번 그림은 규소, 산소, 삼연체를 나타낸 것이다. 옳은 것은 이라고 묻고 있네요. 기역, A는 규소이다. 자, A는 규소가 되겠고요. 옆에 있는 네 개, 네 개는 산소가 되겠죠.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일 번, 삼 번, 오 번이 해당이 되겠고요. 니은, 규소, 산소의 삼연체 간의 B가 산소가 공유되면서 규산염 광물이 만들어진다. 에스아이오포에서 규산염 광물이 만들어지는 규칙은 산소를 공유하면서 만들어지죠. 니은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디귿, 방해석은 규소, 산소, 삼연체를 기본 골격으로 하는 광물이다.
틀린 설명이 되겠죠. 규산염 광물 할 때 아닌 것으로 자주 나오는 것이 뭐였었죠? 방해석이었습니다. 디귿이 틀렸으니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방해석은 씨에이씨오쓰리, 탄산 칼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그림 가에스타는 규소 원자와 산소 원자가 결합하여 만들어진 광물을 나타낸 것이다. 규소, 산소, 규산염 광물을 의미하겠죠. 산소를 공유하면서 결합한다. 옳은 것은 이라고 묻고 있네요. 기역, 광물 가에스타는 모두 규산염 광물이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일 번, 삼 번, 오 번이 해당이 되겠고요. 니은, 가는 규소, 산소 삼연체 사이에 산소가 공유되지 않는다. 자, 그림을 보시면 공유하고 있는 산소가 있지 않죠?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삼 번, 오 번. 자, 디귿, 규소, 산소 원자에 대한 산소의 개수, 즉 규소분의 산소의 비는 다가 가장 크다. 자, 그림에서 보시면 가에서 다로 갈수록 공유하는 산소 원자의 수가 증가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비율이 큰 것은 가가 되겠죠. 다로 갈수록 점점 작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가는 혼자 존재하죠. 독립되어 있다. 독립상 구조라고 이야기해 주고요. 나는 사슬처럼 되어 있는데 하나의 사슬이죠. 단식경기, 단사슬. 그리고 다는 사슬이 두 개가 있네요. 복식경기, 복사슬 구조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오 번 탄소 화합물을 설명한 내용이다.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기역, 탄소만으로 이루어진 물질이다. 만자, 모두라는 것이 들어가면 주의해서 보셔야 되겠죠. 탄소를 포함해서 이루어진 것이지 탄소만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았죠. 탄소, 수소, 산소, 그리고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질소도 포함되어 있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기역이 틀렸으니 일, 삼, 오가 제외가 되겠고요. 이 번, 사 번에 니은이 있으니 디귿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귿, 공유결합으로 형성된 분자이므로 녹는 점, 끓는 점이 낮다. 맞는 설명이 되겠죠. 정답은 니은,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니은도 마저 보신다면 생명체를 이루는 대표적인 탄수화물로는 단백질, 지질, 탄수화물, 핵산이 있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육 번 그림은 녹말과 단백질의 일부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기역, 산소보다 질소의 공유결합수가 더 많다. 질소가 더 많다. 자, 탄소는 몇 개 공유결합할 수 있죠? 네 개, 산소는 두 개, 질소는 세 개. 이렇게 이야기해 주었으니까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기역, 기역 일, 삼, 오가 해당이 되겠고요. 니은, 녹말과 단백질에서 공통으로 중심이 되는 원소는 탄소이다. 그래서 탄소 화합물이라고 하죠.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삼 번, 오 번이 해당이 되겠고요. 디귿, 다양한 종류 화합물을 만들기에 가장 유리한 원소는 질소이다. 아니죠? 최대 네 개까지 공유 결합을 할 수 있는 탄소. 그래서 탄소 화합물이라고 이야기해 주죠. 디귿이 틀렸으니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생명체를 구성하는 탄소 화합물을 설명한 내용이다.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기역, 지질은 세포막을 구성하며 에너지원으로 사용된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사 번이 해당이 되겠네요. 니은, 단백질은 우리 몸의 에너지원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 단백질이 아니다. 뭐죠? 탄수화물이겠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니은이 틀렸으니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디귿, 리을도 마주보도록 하겠습니다. 디귿, 생명체의 주요 탄수화물 중 가장 많을 차지하는 것은 물이다. 물은 에이치 투 오죠. 탄소화합물이 아니겠습니다. 리을, 탄수화물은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물질 대사를 조절하는 효소의 주성분이다. 효소의 주성분은 탄수화물이 아니라 뭐죠? 단백질이 되겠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팔 번 그림은 탄소 골격의 모양과 결합 방식을 나타낸 것이다. 옳은 것은 기역, 사슬, 고리 모양의 골격을 만들 수 있다. 위에 보시면 사슬 모양 그리고 고리가 달린, 가지가 달린 사슬 모양 맞는 설명이 되겠죠? 일 번, 삼 번, 오 번이 해당이 되겠고요. 니은, 탄소 원자 한 개가 최대로 결합할 수 있는 원자의 수는 다섯 개가 아니라 몇 개죠? 네 개가 되겠습니다. 그림에서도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네 개 결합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니은이 틀렸습니다. 그러면 일, 삼이 해당이 되겠고요. 디귿, 탄소 원자는 단일 결합뿐만 아니라 이중, 삼중 결합이 가능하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중 결합, 삼중 결합도 가능하겠죠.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기역 디귿 삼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 그림은 물질 A에서 C의 각각의 특성을 선으로 연결한 것이고 A에서 C는 각각 단백질, 핵산, 물 중에 하나이다. 그리고 기역과 니은 중 하나는 탄소 화합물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항체의 구성 성분 B는 뭐가 될까요? 단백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A와 C 중 하나는 물, 핵산이 되는데 A, B, C가 모두 해당되는 기역에는 탄소 화합물이 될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물은 탄소 화합물이 아니니까. 그러면 니은이 탄소 화합물이 되겠습니다. 옳은 것은 이라고 묻고 있습니다. 기역. 기역은 탄소 화합물이다. 아니죠. 니은이 탄소 화합물이겠습니다. 기역이 틀렸으니 일, 삼, 오가 제외가 되겠고요. 니은이 공통으로 있으니 디귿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에는 펩타이드 결합이 존재한다. 자, 그러면 A가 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가 핵산이 되겠네요. 핵산은 펩타이드 결합이 아니라 뉴클레오타이드 결합이 되겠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디귿이 틀렸으니 정답은 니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니은도 마저 본다면 B가 분해되면, 단백질이 분해되면 아미노산이 형성이 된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단백질은 아미노산, 그리고 무슨 결합이요? 펩타이드 결합. 여러 개네요. 폴리펩타이드. 자, 그러면 핵산은 뉴클레오타이드 결합하면요, 폴리뉴클레오타이드. 한 가닥이면 알엔에이, 두 가닥이면요, 디엔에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십 번 그림은 핵산의 한 종류인 알엔에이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과 니은은 각각 당, 염기 중에 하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역이 당이 되겠고요. 니은은 뭐가 될까요? 염기가 되겠네요. 그럼 이쪽에 있는 것은요, 인산이 되겠죠? 옳은 것은 이라고 묻고 있네요. 기역, 기역은 당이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일 번, 삼 번, 오 번이 해당이 되겠고요. 니은, 기역과 니은을 합쳐서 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한다. 인산까지 같이 합쳐지는 것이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디귿, 알엔에이 단위체는 염기와 당만 일 대 일로 결합한다. 무엇 무엇만, 모두 이런 단어가 들어가면 주의해서 보자라고 했었죠. 당과 인산 염기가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결합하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기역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일 번 가와 나는 각각 폴리펩타이드와 폴리뉴클레오타이드이다. 옳은 것은 이라고 묻고 있네요. 자, 가는 뭘까요? 폴리펩타이드가 되겠고요. 나는 폴리뉴클레오타이드가 되겠네요. 기역, 가는 아미노산의 종류와 결합 순서에 따라 달라진다. 맞는 설명이 되겠죠? 일 번, 삼 번, 오 번이 되겠고요. 니은, 나는 유전 정보를 저장하거나 전달한다. 폴리뉴클레오타이드, 디엔에이, 알엔에이가 있죠. 디엔에이는 저장하고요. 알엔에이는 전달. 맞는 설명이 되겠죠. 니은, 니은. 디귿, 가와 나는 모두 단위체의 다양한 조합으로 형성되는 탄소 화합물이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표는 핵산의 두 가지 종류를 나타낸 것이다. 옳은 것은 기역, 기역은 리보스이다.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당은 D, 디옥시리보스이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기역이 틀렸으니 일 번, 사 번은 제외되겠고요. 니은, 니은은 T, G, C, U이다. 자, 염기는 디엔에이인 경우에는 A, G, C, T이고 알엔에이인 경우에는 T 대신에 뭐가 들어가죠? U가 들어가겠죠. 유라실이 들어가니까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니은도 틀렸으니 정답은 삼 번 디귿이 되겠네요. 디귿도 본다면 디귿, 디귿은 이중 가닥이다. 자, 디엔에이는 구조가 이중 나선 구조이죠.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다양한 신소재이다. 가는 엘이디 조명, 나는 형상기억합금, 다는 그래핀이 되겠습니다. 옳은 것은 가는 이전의 조명장치보다 수명이 길어지고 효율이 높아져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 맞는 설명이 되겠죠? 그러면 일 번, 사 번 중에 정답이 있겠네요. 니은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니은, 나는 기존 소재의 무겁고 탄성이 적은 단점을 보완하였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디귿도 마저 본다면 단은 평면 구조이기 때문에 늘리거나 휘어지게 하면 물질의 성질이 변한다. 아니죠? 변하지 않겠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어떤 신소재의 특성을 나타낸 것이다. 어, 신소재 가, 나가 활용된 예를 보기에서 골라 옳게 짝지은 것은 가를 보시면 특정 온도 이하에서 전기저항이 영이 되는 물질이다. 전력 손실이 적다. 초전도체에 대한 설명이 되겠고요.
나번을 보시면 흑연의 한 종류에 해당하며 강철보다 단단하고 구리보다 열을 잘 전달한다. 그래핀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자, 그러면 초전도체는 자기 공명 장치이니까 디귿은 가에 해당이 되겠고요. 방열 소재 그리고 투명 디스플레이는 그래핀의 성질이 되겠죠. 자, 그러면 맞게 연결된 것은 오 번 디귿 기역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자연을 모방한 신소재이다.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기역 가는 상어 표피의 구조를 모방한 것이다. 수중 접착제는 홍합을 이용한 것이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상어의 표피 구조를 모방한 것은 전신 수영복이 되겠네요. 기역이 틀렸으니 일 번, 오 번은 제외가 되겠고요. 니은, 나는 식물 열매를 모방한 것이다. 도꼬마리 열매를 이용한 것이죠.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번, 사 번 중에 정답이 있겠네요. 디귿, 다는 모르포 나비 날개의 격자 구조가 가진 질기고 튼튼한 성질을 모방한 것이다. 아, 모르포 나비 날개는 맞는 설명이지만 색소 없이, 즉 염색 없이 빛에 의해서 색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방한 것이겠죠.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니은 이 번이 되겠네요. 마지막 십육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미래 사회의 모습을 상상하여 기술한 것이다. 영희는 학교에서 집으로 가는 길에 돌풀이에 걸려 넘어져 다리가 부러졌다. 병원에 갔더니 다리뼈를 접착제를 이용하여 붙여주셨다. 자, 기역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신소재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묻고 있네요. 일 번, 물속에서도 다른 물체에 단단히 부착되어 있는 성질을 이용한 것이다. 홍합의, 어, 접착을 신체에 이용한 것이죠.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이 번, 돌기와 왁스를 이용하여 스스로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는 성질이다. 이것은 연잎의 성질을 이용한 자기 세정 페인트가 되겠습니다. 틀렸고요. 삼 번, 발생한 열을 밖으로 잘 배출한다. 그래핀에 대한 설명이죠. 열 전도성이 좋다 보니 열을 잘 배출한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사 번의 갈고리 모양, 도꼬마리 열매의 갈고리를 응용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수백만 개의 섬모들로 중력에 상관없이 벽에, 벽에 거꾸로 붙어 있는 것은, 어, 도마뱀을 이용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스티키 로봇이나 장갑 등에 개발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 단원 네 번에 걸친 문제풀이가 있었습니다. 아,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이 좋은 점수를 맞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문제풀이를 통해서 내용을 정리하시고 틀린 것이 있다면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다음번에 틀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